오늘은 어, 주식 얘기를 누가 하자 그랬죠?
음, 주식은 접니다.
네, 네. 우리 경제 전문
어.
네.
아나운서 혜수님이 좀 해줘 보실까요?
아유, 네. 아, 근데 제가 뭐 매일 이제 주식을 보고 미국 증시 마감을 하고 저는 이제 국내 증시 개장 전에 미국 증시 마감한 이슈들과 또
음, 음.
음.
밤사이에 기업들의 나온 이슈, 뭐 정치 이슈들이 어떻게 우리 국내 증시에 반영이 될지 미리 쫙 이슈를 이렇게 브리핑해주는 시간이거든요.
그쵸, 그쵸. 음.
그래서 정말 많은 이슈를 다루긴 하는데 지금 이 채널은 또 정말 다양한 주식을 안 하시는 분들도 보시는 거잖아요. 그리고 여기 또, 또 주식을 하시는 분도 계실 수 있고 어떠세요?
주식을 하세요?
했었어요. 어, 한때
코로나 때 하셨어요?
어, 지금 왜 안 해?
했었어요. 아, 그 전에 했었어요.
아, 그 전에.
코로나 때 이제 그 셧다운되고 일을 못 하잖아요. 그래서 하나하나씩 팔았어요.
아, 그때
<laughs>
지금
아.
파셨구나.
네, 지금은 없어요.
없어요? 지금 주식 막 오르는데?
그러니까요. 근데 이렇게 뒀었어야 되는데 하나하나씩 팔다 보니까.
어, 어, 주식해요?
저 진짜 한두 개 사봤어요. 한두 개 엔터
뭐?
오, 오, 엔터주?
쪽 거. 근데 사실 잘 몰라가지고 뭐 그냥 제이와이피나 에스엠이나 이렇게 대기업.
음.
어, 올랐어요?
아, 되게 지금 안 좋지 않나요?
<laughs> 그래서 아, 아, 좀 안 좋아서
음,
어.
그러니까 살짝 지금 몇천 원 마이너스예요. 근데 저는 막, 막 아직 잘 몰라가지고 그걸
음,
아,
많이 샀다 이게 아니고
어,
아, 경험 삼아서.
일, 이 주 이 정도만 그냥 딱, 어, 맞아요. 딱 경험할 수 있을
음,
음, 음,
정도로만 그냥 아, 몇천 원 손해봐도 어쩔 수 없지 약간 요 정도로 해봤던 것 같아요.
어,
음,
네.
음, 그렇구나.
이게 손해볼 땐 다행인데, 만약에 오르면 되게 후회된다?
네. 어, 맞아요.
음,
아, 맞아, 맞아.
꼭 제가 팔면 떨어지고.
맞아. 오르고 음, 내가 사면 떨어지고.
진짜 이게 스-
어.
네.
맞아요, 맞아요.
어, 어,
꼭 그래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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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겨요. 근데 일단 지금 글로벌 증시는 되게 좋아요. 특히 일본의 수익률이 아마 주요국 가운데 가장 좋은 걸로 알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아,
음.
미국, 대만도 굉장히 좋은데 우리나라만 주요국 열 개국 가운데 가장 상승률이 낮아요.
왜?
아,
삼성전자가 부진해요.
어.
음,
아.
아,
삼성전자가 올해 들어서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 빠졌거든요. 근데 대만 같은 경우는 이제 대만 시총 일 위가 티에스엠씨라는 반도체 기업이에요.
음, 음, 반도체.
근데 그 기업이 올해 들어서 사십 퍼센트 급등하니까.
어. 근데 티에스엠씨가 그 지진 때문에 대만 살짝
음.
맞아요.
좀 주춤하면서 삼성전자가 확 오르지 않았었어요?
주춤하려고 했는데 그때만 그랬고 다시 그냥 기하급수적으로 올랐어요.
아, 그때 팔았어야 되는구나.
그쵸.
어,
그랬는데 그때만 살짝 주춤하더니 다시 좀 고공행진을 하고 그 이유인즉슨 모든 것이 다 에이아이 때문이에요.
어,
우리 국내 증시의 키워드는 에이아이.
음, 어,
그 에이아이라는 이제 시대가 도래하면서 정말 무수히 많은 반도체가 들어갈 거다.
음.
그래서 반도체주들이 급등을 했고 그런데 우리 삼성전자만 그 에이아이의 고사양 반도체를 좀 늦게 뛰어들었어요.
음, 음,
그래서 그게 주가가 오롯이 반영을 하면서
음.
음.
아무래도 우리 시장의 삼십 퍼센트가량은 삼성전자가 차지를 하니까 삼성전자가 부진하니까 우리 증시는 세계
음.
아,
주요국 증시 대비 좀 부진하다라고 좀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그거는 삼성을 빼고 나머지 증시를 보면 좀 올라가요?
아니요, 그것도 아니에요.
음.
어,
그런데 기하급수적으로 오르는 테마들이 몇몇 개가 있어요.
음, 이 차 전지?
화장품, 이 차 전지 너무 부진해요.
아, 지금
네, 왜냐하면
음, 지금
떨어졌구나.
전기차
어.
어,
시대가 또 계속 늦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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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래, 또 십일월에 미국 대선 있잖아요.
음.
근데 바이든은 친환경을 이제 주장하지만 트럼프는 또 석유화 기존 연료를 좀 주장하고 있어서 이게 좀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고 전기차 시장에 대한 성장성은 있지만 조금 그 시대가 좀 나중에 올 거다라는 얘기가
네.
음.
오늘. 근데 너무 재미없는 얘기만 저 먼저 떠드는 것 같아요.
음.
와, 아,
아!
아니야.
멋있어요.
아니, 나는, 나 좀
어, 멋있어요.
<laughs> 아니,
전문,
재밌어.
아니, 괜찮아요?
어,
전문가, 전문가
아,
네.
테이블.
재밌어.
저, 어,
아, 저는 그래서 아, 이걸 어떻게 좀 재밌게 풀어볼까 고민을 많이 하고 왔는데 또 역시나 또
네.
아니, 나는
어,
아, 그래요?
이십 대들이 주식을 많이 해요?
하는 사람 뭔가 하는
많이 하죠.
코인 많이
예.
것
코인, 요즘 코인.
하잖아요, 요즘 코인.
같고, 네.
코인도 하고.
아, 코인을 많이 해요, 주로?
코인을 좀 더 많이, 왜냐면 코로나 때 그게 기아, 막 그게 급등을 했잖아요.
음.
그래서 그 맛을 또 보신 분들은
음,
음.
코인을 또 많이 하지 않을까
근데
음.
싶은데.
주식을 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어.
어, 제 생각에는 자기가 뭐라 해야 되지?
음.
그, 잃어도 될 거를 감당할 수 있을 정도로 하면 상관이 없을 것 같고,
음,
음.
근데 아무튼 자기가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 피해를 보지 않는 선에서 하면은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막 자신의 재산을 막 반 이상을 투자하거나 막
음.
음,
이런 식으로 무리하게 뭐든지 지나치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렇죠.
그래서 무리하게 하지 않는 거는 괜찮지 않을까.
음.
음.
아,
음.
약간 이 정도로 생각하는 것 같아요.
맞아.
음.
어떻게 생각해요, 주식?
저는 이제 주식을 오래 해보진 않았는데 해본 결과 이게 자본이 많아야 재밌겠다라는
아,
음.
Money makes
그쵸.
생각이
money.
예.
들더라고요.
맞아요.
어, 그래가지고 아, 조금 내가 조금 더 돈이 <laughs> 많았으면 조금 더 재밌겠는데
아,
음,
욕심이 계속 생기더라고요. 어.
좀 버셨구나.
그쵸.
아니에요. 아, 좀 잃진 않았어요. 잃진 않았는데
오,
잃지만 않아도 잘한 거예요?
그, 그렇다
맞아요.
맞아,
하더라고요.
개미들이 원래 잃는
맞아.
어, 그렇,
구조야, 여기는.
네.
맞아요, 맞아요.
어, 우- 주식은, 어.
어, 그렇더라고요. 어, 근데 아, 조금만 이게 근데 그래서 저는 손을 떼길 잘한 것 같아요.
음.
<laughs>
아,
아, 그쵸.
어, 더 했다가는 아주 전 재산도 들어부을 사람처럼 <laughs> 제가
음.
본인 성격도
느껴져가지고.
아,
되게 영향을 많이
어.
맞아요. 어, 투자
받아서.
아, 오래된 노래님, 반가워요.
성향이 조금 있더라고요. 어.
감사해요.
아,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근데 주식을 해요?
반갑습니다.
네, 근데 뭐 저도 이제 방송을 진행하면서 저 합니다! 라고 막 자신 있게 말을 하지는 못하는 게 또 이게 너무 많은 정보를 알고 있으니까 또 뭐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 제가 대본을 직접 쓰기 때문에 이거를 또
음,
음.
주식을 안 하면 이 시청자들의 마음을 몰라요.
그치, 그치, 그치.
근데 그 정도만 하는 거지 막 이걸 대량 매수할 시간도 없고 트레이딩할 시간은 없지만 그래도 주식은 해보고는 있습니다.
음, 음. 근데 왜 나는 나는 주식을 늦게 원래 나는 이제 내가 내 인생을 걱정하는 것도 너무 힘든데 주식을 하면 한국 경제까지 걱정을 해야 된다는 게 싫어가지고
와.
아,
내가 왜 나라 걱정을 해야 되지? 아, 이게 왜냐하면 주식을 하면 걱정을 할 수밖에 없잖아.
그렇죠. 기업을, 기업.
그쵸.
심지어 나는 이스라엘이랑 이란이랑 이렇게 이, 이게 있잖아.
음. 음. 음.
이렇게 서로 고- 전쟁 촉발될 때 금을 샀다?
아, 네.
그럼 어떻게 되는 줄 알아?
어.
전쟁을 해야 될 텐데 이런 생각이 들어.
아,
그래야 금값이 오르니까 어,
음.
음, 그치.
왜 이스라엘이 이렇게 공격이 부진하지 마 이런 생각을 한다니까.
어. 아, 좀 더 세게
음.
근데 아, 어, 어, 어.
나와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게
아,
아,
자기 이해관계에 따라서 이상한 생각을 해서 안 하고
맞아요. 어.
음.
있었는데 오십 다 돼가지고 막 사십 대 후반에 했어요.
어, 네네네.
샀어요. 왠지, 왠지 그 주식 안 하면 좀 시대 떨어진 것 같아가지고.
네.
근데 저는 사실 젊은 친구들에게 적극적으로 권장하는 편이에요.
주식을.
음, 음.
어, 왜냐하면 그 급여 생활만 가지고는 사실 살
어.
아,
수가 없어요.
맞아요.
그쵸.
어, 그건 불가능해.
정확해요. 맞아요.
그래서 내가 아는 한 주식이 됐던 뭐 부동산이 됐던 뭐가 됐던 간에 적극적인 투자를 권유하는
네. 음,
음, 네.
편이에요. 근데 그게 적극적인 투자를 하지 않으면 사실 한국 정도의 선진국 나라에서는 급여 생활만 가지고는
음,
절대요.
음,
어,
맞아요.
음,
자산을 축적할 수 없어. 한 달 한
네.
맞아요.
달 살 수는
음,
네.
있지만, 근데 자산 축적을 위해서는 좀 해야 되고, 그렇게 건강하게 뭔가 사기를 치는 게 아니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쵸.
맞아요.
음,
그런 자산 축적에 대해서 사회가 권장하고,
음,
음.
그렇게 하라고 이야기를 하는 게 저는 맞는 것 같아요.
음.
네.
저도 너무 저 동의하는 게 그 프로 엔잡러라고 하셨잖아요.
아, 프로 엔잡러.
그러니까 주식을 하는 개념은 사실은 우리는 한정된 노동력과 한정된 시간이 있잖아요.
음,
우리가 본업을 하는 때 우리가 공부한 기업에 투자를 해서
그치, 그치, 그치.
음,
그만큼의 또 노력을 그 창출을 하는 거예요, 아웃풋을. 그래서 그런 개념으로 아셔야지만 이걸 투기를 하고 막 이게 하루하루 매, 매 시간 보고 막 이런 개념이 아니라 좀 더 똘똘하게 좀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
생각을 하시고 임하시면 굉장히 아, 그런 건 아니죠.
그러니까 막 작전주를 들어간다거나 이런 위험 부담보다는
어.
그렇죠. 음, 음,
그냥 길게 보고. 근데 나는 주식 투자에 되게 적합한 게 나는 그렇게 생각해.
음,
왜냐하면 그냥 난 사고 잊어버려.
음.
그런 성격이 좋아요.
<laughs>
그래야 되는데.
어, 어. 나
어,
맞아요.
음, 음,
지금도 얼마인지 몰라. 막
맞아, 맞아.
아,
엄청 떨어진 것 같은데 나는 어떤 게 있냐면은 지금은 떨어졌지만 뭐 이 기업이 망하지 않으면 십 년 후에는 따라잡겠지. 물가 상승률에 가지 않을까 막 이런 생각이 있는데 그래서 나는 좀 삼성전자, 막 현대자동차, 막 한국전력 같이
예, 큰 거.
음, 음.
뭔가 이게 망하면 나라가 망하는 기업을 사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어, 어,
안전하게.
어, 네, 그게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그건 이제 난 경험상 하는 건데 좀 젊은 분들은 나보다 산업에 민감하니까 그래서 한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음.
어,
이렇게 질문이 있는데요.
오.
이렇게 이게 떨어지잖아요.
어, 네. 네.
주가가 이제 떨어질 때 물타기 한다 그러잖아요.
그쵸.
그때 이제 사는 게 괜찮은 거죠? 어, 응,
주가가 떨어질 때 사는 거는 뭐 기업마다 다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응, 응.
뭐 지금 이 기업의 주가는 어, 물타기를 해도 좋은 적정
음. 그치,
아,
주가이다.
그치,
아,
그게 또
그치.
다 다른 것 같아요.
있구나. 어, 그래서
그래서
음,
전문가의 상담을 받고 하는 게 좋겠죠.
그, 네, 상담도 하시고 또 본인도 공부를 해보시면은 또
어. 음,
그, 그치.
좀 뭔가
투자를
음.
감이 생겼어요.
하면 공부를 하게 돼요.
맞아요.
어.
그게 좋아요.
그러니까요. 어, 어.
사람이 투자를 안 하면 아무리 얘기해도 안 들어온다? 근데 내 돈이 거기 십 원만 들어가 있어도 그, 그 지식은
맞아요.
맞죠.
내게 돼.
맞아요.
어, 근데 이게 주식을 투자를 오래 한다는 거는 나는 이제 뇌, 뇌과학을 지금 전공하고 있으니까
아,
아,
뇌를 계속 쓰게 되잖아. 뭔가 계속 공부하게 되잖아.
음.
그것도 아주 절박한 마음으로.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러면은 뇌의 노화가 더뎌질 것 같아.
어, 맞아요, 맞아. 그 모든 게
그쵸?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절박함이 생겨야 돼요.
음.
근데 아까 말한 것처럼 막 전 재산을 투자 보면 이제 그건 절박함이 아니고 심장 질환으로 죽을 수가 있으니까
내 돈이 들어가. 아, <laughs>
아,
<laughs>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어,
적절한 선에서의 뭐 내 급여의 뭐 십 퍼센트 이
맞아요.
어, 어, 어.
정도를 가지고 주식을 산다.
음,
맞아요.
어, 맞아요.
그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비트코인이 되게 무서운 것 같아요.
맞아요. 아,
음.
그게 장이 끝나지 않잖아요.
맞아요.
이십사 시간 계속 되는 거 맞?
음, 음.
저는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주변인들이 그렇게
아.
그리고 뭐 펀더멘털도 없고 분석 기업 분석할 수 있는 것도 없으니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맞아요. 어,
우리가 근데 이거의 흥행을 위해서 그러면은 사람들이 좀 많이 들어와야
어.
음.
되잖아. 우리 혜수님이 매주 토요일마다 그 일주일 동안 어, 얘기하고 뭐에 주목해라.
네, 네. 가장 언- 많이 언급된 종목?
요 정도만.
그거 맨 마지막에 나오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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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산업에 주, 주목해라.
맨 마.
이렇게 주는 거지.
아, 어, 종목.
그 다음에 실시간이 끝나면 그걸 삭제하는 거야.
좋은 방법인데요?
그 실시간 들어와야만 들을 수 있는 거지.
<laughs> 좋은데요?
어,
어, 좋은데요?
어. 아, 왜냐하면은 나 그 얘기 들었었거든요. 지금 돈을 벌려면은 엔화를 가지고 미국 국채를 사라 그랬어. 그게
어,
음, 음,
최고다. 근데 그게 맞는 말이었잖아, 결국은.
어, 네, 그니까, 네.
근데 나는 뭐, 나 같은 사람은 엔화를 뭐 어떻게 사야 되는지도 모르고 미국 국채라는 건 또 영어로 나오니까 일단 안 사는데, 안 샀는데, 그러니까 그런 이제 팁을 이렇게 하나씩 쭉 주는 거지.
음. 그러니까요. 음, 음.
어, 좋은데요?
어.
맨 마지막에 이제 가가지고 실시간에서만 알 수
그렇지, 그치, 그치, 그치.
아,
있는.
음.
끝까지 보, 봐야지 알 수 있는.
음,
어, 댓글에 벌써
그쵸.
아.
<laughs> 적어주셨네.
자, 그러면 여러분 저희 공약에 이제 끝날 때 혜수님이 한 주간의 주식 동향을 얘기를 짧게 해주고 다음 주에는 뭐에 주목해라 이렇게 얘기를
추천주세요. 맞아요.
어, 좋아요, 좋아요.
해서 어, 이 채널을 보면 부자가 될 수 있는 거지.
어, 좋습니다. 다 얻어가시네요.
좋네요.
미녀들도 보고, 어, 부자도
그치, 그치, 그치.
네, 저 매수합니다, 이제.
되시고.
그거 듣고.
음, 그러니까 아니 봐봐, 생각을 해봐.
<laughs>
예쁜 여자를 보는 것만 너무 기분이 좋아. 근데 그 여자를 보고 나면 돈도 생겨. 아, 이거는 완전 어, <laughs> 장난
그런 게 어딨어. <laughs> 여기 있네,
일석이조네요.
아니야.
여기 있네.
국내 유일 채널이야.
아, 진짜.
어, 그 매경에서 그걸 만약에 든다고 생각해봐. 일주일 내내 들어야 되는데 여기서 예쁜 미녀를 보면서 오 분만 들으면 돼.
오, 어, 조회수가 올라갈 수밖에 없겠는데요?
거저 먹는 건데 이 정도면은. 네.
조대꾸하러 하겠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신청.
무시한다, 무시한다.
아.
아세요?